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지역의 현안과 이슈를 살펴보는 지역 밀착 토크쇼 헬로 이슈토크 시간입니다. 인구 삼십만 시대를 위해 향해가는 양주시는 시민 중심의 감동 양주를 만들고 경기북부 거점 도시로 발돋움하기 위해 꾸준하고 혁신적인 지역 발전을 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헬로 이슈 토크에서는 김종석 양주시 부시장님을 모시고 양주시가 갖고 있는 무한한 가능성과 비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튜디오에 김종석 양주시 부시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네, 굉장히 바쁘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자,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먼저 감사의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부임하신 지 얼마 안 되셨죠?
아, 예, 금년 칠월에부터 어, 근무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제 뭐 한 사 개월 정도밖에 지나지 않아서 이제 업무 파악하고 굉장히 바쁘실 것 같은데, 제가 뭐 이런 질문을 좀 드려서 좀 그렇긴 합니다만, 어, 양주시를 좀 소개를 좀 부탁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예.
네, 양주시 어떤 도시인지 좀 소개를 해 주시죠.
예, 예. 어, 우리 양주시는 육백 년 이상의 역사를 가진 경기 북부에서 가장 큰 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의정부나 동두천, 구리, 남양주가 다 예전에는 양주시에 속했다고 합니다.
네, 그렇죠. 네.
어, 양주군이었다가 이천삼 년에 시로 승격하고 계속 발전하면서 지금은 명실상부한 경기 북부의 중심 도시로 다시 도약하고 있습니다.
음.
인구가 늘어나는 젊은 도시, 역동적으로 성장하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자랑스러운 우리 양주시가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뭐 타지에서 이곳에 와서 양주시가 뭐 남양주는 알겠지만 의정부, 구리, 뭐 동두천까지 양주시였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됐어요. 양주시가 굉장히 크고 전통적인 도시라는 것을 알게 됐는데, 자, 그렇다면 양주시가 뭐 각 시별로 시정 목표를 세우고 있는데 양주시는 또 시정 목표를 어떻게 세우고 있어요?
네, 네. 예. 네, 그 양주시 하면 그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저희 시정 목표인 시정 구호인 감동 양주, 그리고 감동이 여기 보이는데요.
네. 아,
감동이 캐릭터까지 알아봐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네.
우리 시는 신성장 새지평 감동 양주라는 비전을 가지고 그 더불어 잘 사는 복지도시, 그 다음에 시민이 우선인 안전도시, 그 다음에 희망찬 내일의 교육도시, 새로운 희망의 경조도시, 모두가 누리는 문화도시, 시민이 주인인 감동도시라는 육 대 시정 목표를 가지고 이성우 시장님을 비롯해서 모든 공직자들이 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네. 아무튼 시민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정책을 펴겠다. 이렇게 인형도 갖고 나오셨는데 마스코트 이름이 감동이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예.
굉장히 귀엽게 생겼는데 감동이의 앞으로의 역할, 홍보, 기대 많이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네네.
자, 양주시가 이제 올해 뭐 많은 성과를 거뒀어요. 이제 뭐 한 달밖에 남지 않았어요. 올해가 여러 가지 성과를 거뒀는데 특히 코로나십구에 대한 발빠른 뭐 대처 능력, 그다음에 지역경제 회생을 해서 많은 역할을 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예, 네.
어떤 역할을 했는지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지난 이 년 동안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한 큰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네.
그 물론 우리 시도 그동안 코로나십구의 어, 예방과 방역에 최선을 다해왔지만 시민 여러분께서 자발적으로 일상생활의 불편까, 불편함까지 감수하면서까지 방역수칙을 철저하게 지켜주시고 백신 접종까지 차질 없이 하고 계셔서 이제 위드 코로나 방역 체제가 시대로 전환이 되고 있습니다.
네.
시민 여러분의 높은 시민의식에 감사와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 모두의 소중하고 편안한 일상을 점차 이제 회복해 가기 시작했는데요. 우리 시는 관내 기업과 소상공인에 대한 다양한 지원을 점점 확대하고 있고요.
음. 네.
경쟁력을 높여서 소비가 살아나면서 지역경제 활성화, 활성화로 이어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 코로나십구로 사실은 전 세계적으로 K방역이 굉장히 지금 소위 말해서 히트를 좀 치고 있는데, 거기에는 우리 지자체, 우리 양주시 같은 지자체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K방역의 성과를 달성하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요.
예. 네네. 네네.
내년에도 아마 코로나가 계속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많은 노력을 또 계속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예.
국토교통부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회는 지난 이십삼 일 칠 호선 도봉산 옥정 광역철도 건설 사업 계획을 승인했습니다. 해당 사업이 논의된 지 십여 년 만입니다. 총 사업비는 칠천오백억여 원. 칠 호선 도봉산역에서 장암역과 탑석역을 거쳐 양주시 고읍지구까지 총 십오 점 일 킬로미터 구간을 단선전철로 연결합니다. 전 구간을 세 개 공구로 나눠 건설하는데 탑석역에서 양주 시계를 잇는 이 공구는 지난해 말 이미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경기도는 나머지 구간 공사를 맡을 시공사를 선정해 올해 말부터 공사에 착수한다는 계획입니다. 전 구간 건설이 완료되는 시점은 이천이십오 년 말. 앞으로 오 년 뒤엔 칠 호선을 타고 양주까지 가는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자, 양주시 뭐 이렇게 코로나에 대한 성과도 있긴 한데 뭐 여러 가지 또 다른 성과들도 굵직한 성과들이 많이 있어요. 뭐 지티엑스-C 노선도 있고요. 그다음에 경기교통공사를 또 지난해 유치를 했습니다.
네네.
양주시 하면 그래도 경기 북부에서 조금 소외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여러 가지 굵직한 성과를 거두면서 시의 위상에 대한 어떤 변화도 감지가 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네. 저희 시가 그 과거보다는 그 위상이 훨씬 더 많이 강화되고 뭐 많이 시민들에게도 많이 알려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 말씀하신 대로 우리 시는 동서남북 전체적으로 아주 급속한 발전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지티엑스 신호선은 덕정에서 강남까지 이십 분이면 그 갈 수 있는 이른바 교통혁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어, 즉 양주에서 강남까지 이십 분에 도착할 수 있다는 것은 일일 생활권 확대를 통해서 전국적으로 비즈니스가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음, 네,
우리 양주의 쾌적한 자연환경 속에 거주하면서 서울 도심까지 얼마든지 출퇴근할 수 있는 새로운 변화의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음,
또 아시다시피 경기교통공사를 우리 양주시가 유치를 했습니다.
네, 네,
어, 이재명 전 경기도지사님께서 특별한 희생에 따른 특별한 보상을 약속하면서 남부에 있던 많은 공공기관들이 경기 북부 지역으로 이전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어, 경기교통공사가 우리 시민들의 적극적인 노력 덕분에 우리 양주시로 유치가 되었습니다. 경기 북부의 중심에 위치한 우리 양주시가 경기교통공사 유치를 계기로 해서 교통 허브가 되면서 지역 발전의 발판이 마련됐다고 어, 자부할 수 있겠습니다.
중앙차로를 통해 지하철처럼 일정 시간을 지키며 달리는 간선 급행버스 비알티. 교통 혼잡을 피하기 위한 새로운 교통 시스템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 비알티 노선이 드디어 양주에도 건립됩니다. 최근 국토교통부 대도시광역교통위원회가 간선 급행버스 체계인 비알티 노선에 양주시를 포함시켰습니다. 양주 덕정 남방 비알티 노선은 덕정 삼거리에서 옥정로를 거쳐 외미 교차로까지 십일 점 팔 킬로미터 구간에 건립됩니다. 덕정 남방 노선이 결정된 것은 차로가 넓어 중앙버스 차선을 만들기 용이한 데다 지티엑스-C 노선과의 연계성 때문입니다.
지티엑스 C 노선 종점에 환승 거점 정류소인 덕정역하고 양주역을 연결하는 비알티 사업을 건설하면 시설별 상호 연계로 많은 시민이 좀 보다 편리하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겠다는 판단으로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비알티는 주요 간선 도로에 버스 전용 차로가 만들어져 버스 통행 속도가 일반 버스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빠릅니다. 또 버스 도착 정보 시스템과 버스 우선 신호체계, 환승 터미널을 갖춰 정시 도착은 물론 수송 능력에서 도시철도에 준하는 서비스를 제공해 땅 위의 지하철로 불립니다. 여러 가지 교통 인프라가 지금 상당히 많이 구축이 되고 있는데 사실 그동안은 양주시의 발전이 교통 인프라 부족으로 좀 발전이 더디지 않냐는 목소리가 좀 많이 있었거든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뭐 설명, 우리 부시장님께서 설명도 하셨지만 지티엑스-C 노선도 지금, 어, 착공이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갈 거고 여러 가지 교통 인프라가 많이 구축이 됐었는데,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교통 체계의 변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크게 철도망과 광역교통망, 광역도로망 확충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네.
철도망은 우선 칠 호선인, 칠 호선이 도봉산에서 옥정까지 전구간 십오 킬로미터 공사가 이천이십오 년도 완공 목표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네.
또 이어서 옥정 중심을 지나서 포천까지 또 연장이 됩니다. 어, 서부권은 경기 서북부를 동서로 연결하는 교외선이 이천이십사 년 다시 운행한 것을 목표로 현재 관련 절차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네.
또 광역교통망을 말씀드리자면 순환, 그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가 이천이십사 년 개통 예정인데요. 인천공항까지 한 시간이면 갈 수가 있게 됩니다.
음.
또 오랜 숙원이던 국지도 삼십구 호선 장흥, 광적 구간도 이천이십오 년 개통이 되어서 서부권 발전을 견인하게 될 것입니다.
네. 네.
어, 제이 순환고속도로하고 제일 순환고속도로를 직접 연결하면서 서울, 양주, 연천까지 올라가는 서울, 양주 간 고속도로 이십일 점 육 킬로미터 어, 노선도 어, 계속 저희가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또한 양주 동서를 이어주는 도로까지 촘촘하게 계획하고 추진을 하면 양주의 발전, 동서 간의 균형 발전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네. 그래요. 이 들어보니까 뭐 철도, 도로 아주 여러 다방면으로 지금 교통 인프라가 상당히 많이 지금 구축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서울과의 어떤 접근성이 굉장히 개선되는 기대감이 있거든요.
네네. 네. 네네.
어, 이것이 이제 어떻게 연결되냐면 양주 테크노밸리가 지금 구축이 되고 있잖아요.
네네. 네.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접근성 개선으로 굉장히 커질 것 같은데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죠?
예, 그 양주 테크노밸리 진행 상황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네.
그 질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그 테크노밸리 산업단지를 조성하기 위해서는 그 여러 가지 선결되어야 할 절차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음.
그 몇 가지 말씀드리자면 우선 개발 제한구역 해제가 필요한 부지에 대해서 그 이미 해제를 완료를 했습니다.
음.
어, 또한 산업단지 계획 심의도 지난 구월에 통과가 되었고요.
네.
또 올해 안으로 경기도로부터 산업단지 계획을 승인받으면 내년 상반기에는 보상과 착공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테크노밸리는 양주 중심으로 위치가 아주 좋기 때문에 현재 제조기업과 물류기업들과 엠오유도 체결을 했고 음.
네.
또 입주 의향서도 받고 있습니다. 차질 없이 완공을 해서 어, 사 차 산업과 첨단 제조산업 또 물류시설을 유치해서 청년 일자리 창출과 미래 첨단 도시 성장의 중심을 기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각 지자체별로 가장 고민스러운 게 바로 미래 먹거리가 네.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양주 테크노밸리는 양주시의 미래 먹거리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네네.
앞으로 잘 성공할 수 있도록 부시장님 많이 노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자, 이런 뭐, 뭐 경제라든가 교통 인프라뿐만 아니라 교육 문화 도시로의 조성을 위해서 여러 가지 또 구축 사업을 하고 있다고 예를 들었습니다. 최근에 생활 에스오씨라고 하죠. 이제 국민 편익 증진 시설이라고 이제 해석이 될 수가 있는데, 이런 생활 에스오씨 기반 시설 확충을 위해서 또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
예, 이성호 시장님이 취임하시고 이천십칠 년을 우리 사회기반시설 구축 원년을 해로 선포한 이후로 현재까지 부족한 생활 에스오씨 기반시설을 계속 확충해 왔습니다.
네. 음.
어, 이미 권역별로 종합체육센터 다섯 개소, 그 체육관 십삼 개소, 축구 등 경기장 열여섯 개소 등을 비롯해서 보훈회관과 장애인복지관, 또 그 치매안심센터, 학생 종합안전체험관 등이 개관을 했고요.
음. 네.
어, 그리고 현재 장애인 복지회관을 비롯해서 어린이 문화센터나 공공형 실내 놀이터, 유아체험교육원, 그리고 양주 아트센터 이르기까지 차질 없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음.
앞으로도 시민, 그 신도시 도시, 신도시 개발과 입지에 맞춰서 시민 여러분께서 아쉽거나 불편함이 없이 생활할 수 있도록 각종 기반 시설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네, 뭐 양주하면 문화, 전통, 교육의 도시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그런 명성을 이어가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설들이 들어선다 그러니까요.
네. 네네.
좋은 소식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신도시 얘기를 해서 좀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예.
양주에 지금 뭐 신도시 많이 들어서고 있죠. 옥정 신도시도 있고 회천 신도시도 있고, 여기 더불어서 이제 구도심 개발에 대한 도시재생 사업도 좀 진행하고 있는데 신도시와 구도시의 개발 계획 좀 듣고 싶습니다.
네네. 예. 예, 예.
네.
그 많은 분들이 새롭게 조성되고 있는 양주 옥정 신도시로 와보시고 와, 정말 양주가 많이 변했구나, 또 정말 좋아지고 있구나, 이렇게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음. 네.
그 이제 출발한 회천 신도시도, 그리고 조만간에 추진된, 추진할 서부권의 광석지구, 또 백석의 신도시, 장흥 신도시까지 순조롭게 개발을 하게 되면 우리 양주는 동서 균형 발전을 이루어서 이천삼십오 년에는 오십만이 넘는 정말 살기 좋은 도시로 변모하게 될 것입니다.
음. 네.
어, 구도심 지역도 원도심과 마찬가지로 생활형 에스오씨 복합화 사업을 비롯해서 다양한 도시 재생 사업들을 활기차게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낙후된 곳이 없는 누구나 살기 좋은 도시가 되도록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양주시에 이런 큰 발전이 있다 보니까 또 외부에서도 이런 우수한 행정력을 또 입증받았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네.
자랑 좀 해주시죠. 네.
네, 뭐 자랑 같아서 좀 부끄럽습니다.
<laughs> 네.
예. 근데 우리 시는 사 년 연속 경기도 시군 종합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음. 아, 네.
또 행정안전부 정부 혁신평가에서도 사 년 연속 우수기관에 선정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그 외에도 지난 한 해 사십육 개 기관 표창을 비롯해서 각종 공모사업으로 국도비 이백십칠억 원을 확보했고, 이어서 올해에도 국도비 사백팔십이억 원을 확보를 했습니다.
네.
모두 시민 여러분께서 적극 동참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더욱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이제 부시장 새로 오셨으니까 내년에도 많은 이런, 어, 뭐 성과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네. 자, 우리 부시장께서는 이제 부임을 하시면서 시민과의 소통을 굉장히 강조하셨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네.
시민 중심의 시정 운영 구현을 위해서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는지 좀 얘기를.
예, 우리 시를 이끌어간 주체는 시민이 중심이어야 되, 중심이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시민이 자발적으로 지역을 발전시키고 또 생산적인 부분과 연결을 시켜서 음. 소득이나 일자리가 창, 창출할 수 있는 마을 공동체 사업이나 시민이 주도하는 도시 재생 사업에 어, 저는 저 시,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또 그리고 양주시가 다른 시군에 비해서 유형 문화재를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음. 문화예술과 관광 증진에도 힘쓰고 있어서 우리 양주시가 문화도시로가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노력을 가, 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가 이제 한 달여 정도밖에 남지 않았는데 올해는 또 특히 부시장께는 뜻깊은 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상반기에는 또 다른 곳에서 근무하다가 이제 하, 후반기에는 이제 양주로 오셨잖아요.
네네. 예.
어, 되돌아보면 올 한 해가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은데 좀 얘기를 좀 해주시죠.
예. 제 자신에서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음.
어, 금년 상반기에는 도의 저 문화체육관광국장으로 근무를 했고요.
네.
어, 금년 칠월부터 양주시와 인연을 맺고 그 부시장으로서 제 소임에 충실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지만 어, 부족하다고 느낀 점도 많이 있습니다.
시민들과 더 많이 소통하고 또 부지런히 발로 뛰는 현장 행정을 통해서 우리 시 발전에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양주시가 갖고 있는 가장 강력한 경쟁력이 있다면 어떤 것을 꼽을 수 있을까요?
예. 그 많은 도시들이 더 발전하고 싶어도 이미 포화 상태가 되어서 성장할 수 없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네.
예, 또 난개발로 인해서 교통 정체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부작용도 많이 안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양주시는 신도시 개발과 함께 교통 인프라와 산업단지를 비롯해서 일자리가 잘 어우러지도록 아주 계획적이고 체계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면적도 높고 수려한 자연 환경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또 특히 서울에서 가까우면서도 개발이 가능한 가용 면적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우리 양주시는 일터와 삼터와 쉼터가 공존하는 자족형 미래도시가 될 잠재력을 충분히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양주가 갖고 있는 이런 무한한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가능성을 이제 실체로 보여주기 위해서 양주시가 이천삼십오 년 중장기 계획을 수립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예. 예.
어, 지난해 시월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착수 보고회를 개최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어떤 내용이 오고 갔죠?
예, 맞습니다. 그 중장기 종합발전계획은 우리 시 현황과 특성을 잘 파악하면서 도시 경쟁력을 키워가기 위한 실행계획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네.
어, 여기에 대해서 우리 사회의 전체 고민거리인 저출산과 고령화, 음. 그 다음에 기후변화와 같은 대외적인 여러 여러 가지 요건도 감안을 하고 또 국토 종합계획과 수도권 정비계획과 같은 상위계획과도 잘 부합하도록 해서 우리 시의 미래 방향과 발전 전략을 잘 수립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중장기 계획을 수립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당장 내년 계획도 수립을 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네, 내년에는 어떤 주요한 사업 계획들이 있죠?
네, 내년도에는 대통령 선거가 있고 잘 아시다시피 또 지방선거를 통해서 민선 팔 기를 새로이 맞이하게 됩니다.
네.
어, 그런 점에서 내년도 주요 업무 계획 보고회를 저희들이 했는데요. 지금까지 추진해왔던 사업을 잘 정리해서 완성된 사업, 추진, 추진 중인 사업, 또 새롭게 추진해야 할 사업을 잘 분리해서 새롭게 준비를 해야 돼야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현재 우리시 공약 이행률이 약 구십 퍼센트 정도를 보이고 있는데요. 음. 이성호 시장님을 비롯해서 남은 임기 동안 모든 공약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모든 공직자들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뭐 부시장님께서 우리 양주시에 대한 계획, 미래의 비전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개인적인 목표를 좀 듣고 싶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네, 그 저는 그동안 경기도에서 공직생활의 삼분의 이 이상을 그 중소기업, 벤처기업, 중소기업과 벤처기업 지원, 또 투자유치 등 주로 경제 분야에서 일해왔습니다.
네.
특히 판교 테크노밸리 조성에서는 오 년간의 실무 경험도 있습니다. 음. 그동안 쌓아온 제 경험과 역량을 최대한 발휘해서 우리 양주시가 심혈을 기울여서, 기울여 조성하고 있는 은남 산업단지와 경기 양주 테크노밸리에 대한민국을 대표할 만한 제조기업과 세계적인 물류유통기업 등 서비스 기업을 유치해서 신성장 미래산업의 토대를 마련하겠습니다.
네.
또한 동부의 신도시 지역과 서부의 읍면 지역이 균형 발전할 수 있도록 차분하게 정책을 검토하고 신도시에 필요한 주민 생활 편의시설을 사전에 점검을 해서 더욱더 살기 좋은 도시, 이사오고 싶은 도시를, 도시 양주시를 만들기 위해서 저를 포함한 모든 공직자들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부시장님이 궁극적으로 꿈꾸고 있는 양주시의 어떤 청사진 그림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그 시민들에게 좀 얘기를 해주시죠.
예, 과거 양주시는 우리 경기 북부 지역의 중심이자 관문이었듯이요. 음. 저는 우리 양주시가 미래에 판교나 분당 지역의 신도시와 같이 경기 북부에서 획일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획기적으로 발전할 수 있는 신성장 동력을 가진 유일한 도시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젊은 층이 선호하는 그 옥정, 회천 신도시와 함께 양주 테크노밸리하고 은남 일반 산업단지 역세권 개발 사업이 완성이 되면 지티엑스 신호선의 출발지로서 양주시는 전국적인 비즈니스가 가능한 사 차 산업혁명과 미래 첨단 산업과 문화예술이 꽃피우는 도시로서 역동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그려봅니다.
자, 어느덧 준비한 질문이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끝으로 우리 마지막 양주 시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네.
네, 존경하는 양주 시민 여러분, 어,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우리 양주시는 명실상부 경기 북부 중심도시로 도약하는 중대한 전환점에서 하루가 다르게 변모하고 발전하고 있습니다. 이성호 양주시장님과 공직자들은 지역 국회의원, 도의원님들, 그리고 양주시의회의 모든 의원님들과 힘을 합쳐서 양주시의 확실한 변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고 그 중심에는 바로 우리 시민 여러분께서 계십니다. 우리 시 행정을 믿고 성원해 주셔서 늘 감사드립니다. 오늘 뜻깊은 자리를 마련, 마련해 주신 엘지 헬로 나라방송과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기쁜 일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내년에는 또 새로운 이야기로 다시 한번 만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자, 오늘 헬로 이슈토크에서는 김종석 양주시 부시장을 모시고 양주시의 놀라운 성장과 앞으로의 비전까지 살펴봤습니다. 양주시가 경기북부 중심 도시로 더욱 성장하길 기대하면서 헬로 이슈토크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